자, 안녕하세요. 강창용 원장입니다. 오늘은 치아가 갑자기 시린 경우 한 세 가지 정도만 살펴보겠습니다. 물론 여러 개가 있지만 그래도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을 먼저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렇게 치은염이 있을 때입니다. 양치질이 덜 되거나 또 공부 시험 기간이라서 잘 양치질이 안 되겠을 경우에 자꾸 이렇게 치은염이 생기게 되면 박테리아나 이런 것들이 번식하게 되고, 그런 박테리아 내수는 독소에 의해서 치아신경이 예민해져서 이가 시릴 수 있습니다. 이럴 때에는 뭐 양치를 하루 2번 이상 하셔야 되고, 또 식사 후 바로바로 양치를 권해드리고요. 조금 더 시리다 그러면 이제 시린이 치약을 쓰는데, 이게 뭐 1, 2주 썼다 되는 건 아니고요. 보통 시린이 치약의 경우는 한 달에서 2달 이상 써야 효과가 납니다. 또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일단 치과를 가보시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. 좀 원인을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하니까요. 두 번째는 뭐냐면 치아가 뿌리가 이렇게 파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, 왼쪽 그림처럼 A, B, C, D처럼 이렇게 양치질, A는 양치질, 그 다음에 산성 음식 B, 그 다음에 C는 뭐냐면 힘을 치아가 많이 받아서 질긴 음식을 좋아할수록 이렇게 파이는 양상이 다른데, 이렇게 심하게 파였을 경우에도 이가 시릴 수 있는데, 희한하게도 이렇게 심하게 파인 경우에 오히려 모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아마 이제 오랜 기간 적응이 돼서 그런 것 같은데, 아래 보시면 별표된 분양들이 있거든요. 이렇게 얇게, 그러니까 거의 뭐 레코드 바늘판이 지나갈 정도로 이렇게 얇게 파이기만 해도 이가 굉장히 오히려 시릴 수 있는데, 겉으로 보기에는 많이 파인 게 아니니까 이게 파인 걸로 진단을 못 받고 그냥 양치질만 또 열심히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오른쪽 아래 같은 경우는 뭐냐면 약간 이렇게 뭐랄까 이걸 부식이라 그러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맨 끝에 보면 약간 뿌리 쪽에 별표되어 있는 거, 이런 것도 일종의 이제 <clears throat> 질긴 음식을 좋아해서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, 산성 음식이나 이런 걸 해도 이런 식으로 약간 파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안쪽에서 뭐 먹다 보면 엄청 시리죠. 물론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. 가장 일단 중요한 게 치과를 가는 게 중요하시고요. 근데 죽을 만큼 시릴 때도 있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죽을 만큼 시릴 때는 GI라는 보험된 재료를 권합니다. 이게 가장 이가 시릴 때에는 가장 적은 비용으로 좋은 효과를 낼 수 있고요. 그 외에 뭐 이가 좀 파였어요, 뭐 시리진 않아요. 그러면 사실 레진을 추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또 내가 경제적으로 좀 너무 부담된다 그러면 보험 GI라고 해서 뭐 GI도 상관없고요. 하지만 이가 매우 시릴 때는 GI, 경제적으로 부담될 때도 GI, 아니면 그 외에는 레진을 하는 것이 굉장히 치아의 모양을 이쁘게 만들기도 좋고 색상도 좋기 때문에 추천하는 재료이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뭐냐면 이게 치아 균열치라고 해서 쉽게 말해서 너무 심한 경우에는 왼쪽 위에처럼 이가 갈라지기도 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갈라지는 경우만 있는 게 아니라 겉으로는 표시가 안 나는데 눈으로 잘 봐야 파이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하단에 보면 이렇게 화살 표시로 약간 금이 간 부위가 있잖아요. 갈라진 듯한 부위, 그런 식으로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눈에는 보이지 않는데 이게 음식을 먹을 때 굉장히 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금이 돼 있는 게 치아 겉에 법랑질만 돼 있으면 사실 환자가 대부분 이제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지만 이제 가끔 이제 치아 신경까지 오른쪽 위에 보시면 치아 신경까지 연결된 경우도 있어서 굉장히 자극되고 엄청 뜨거운 것도 예민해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시린 거에 예민할 때에는 혹시 어떤 건지 모르니까 이제 치과에 한번 가보셔야 되고, 이런 분들은 특징도 있겠죠. 평상시에 단단한 거 좋아해. 또 평상시에 뭐 씹다 갑자기 깜짝 놀란다든지 그런 경우에 이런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일단 치과에 가야 되는데, 이제 어떤 선생님 따라서 이제 보통 일단 정기검사 한 번 더 보고 결정합시다 하는 경우가 있고, 어떤 선생님들은 이제 빨리 씌우는 게 약이야 하면서 빨리 씌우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두 명의 치과 선생님의 의견을 한번 들어본 다음에 해라. 그래야지 후회하지 않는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오늘은 왜 이가 갑자기 시린 경우에 물론 여러 가지 원인이 많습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하게 있을 수 있는 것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았습니다. 자, 즐거운 하루 되시고 항상 일단 치과에 가서 물어보는 게 중요하겠죠. 이걸 보고 자기 혼자 진단을 내리면 안 되십니다. 자, 즐거운 하루 되세요.